에스파 닝닝, 일본 홍백가합전 불참. 정치 이슈 아닌 독감 때문. 그룹 에스파 중국인 멤버 닝닝이 일본의 연말 가요 프로그램 홍백가합전에 불참한다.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는 29일 에스파의 일본 공식 홈페이지에 닝닝은 병원에서 인플루엔자, 독감, 감염을 진단받고 휴식을 권유받았다며 올해 홍백가합전에는 카리나, 지젤, 윈터 3명의 멤버가 출연한다라고 알렸다. 앞서 닝닝은 2022년 소셜미디어에 공유한 조명사진이 원자폭탄 폭발 직후 생기는 버섯 모양 구름과 유사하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뒤늦게 논란에 휩싸였다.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의 대만 유사시 개입 시사 발언 이후 중일 갈등이 심화하는 상황과 맞물려 닝닝의 홍백가합전 출연을 취소해달라는 청원이 제기되기도 했다. 이에 대해 SM엔터테인먼트는 닝닝의 게시물은 특정한 목적이나 의도를 포함하지 않았지만 여러 우려를 불러일으켰다면서 향후 더욱 주의하겠다고 밝혔다.